안녕하세요. 산들마켓입니다. 오늘은 우리나라도 이제 고온기로 접어들면서 어, 점점 고온의 피해를 보고 있는데요. 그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제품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열기쏙이란 제품인데요. 그 열기쏙 제품을 직접 개발하신 박사님 모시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보란파마에서 제품 개발 담당하고 있는 이모동 차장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열기쏙 이 제품은 이제 유효 성분에 대해서 좀 저희가 궁금해가지고요. 알려주시겠어요?
아, 저희 열기쏙 제품은 어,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이상기후라고 해가지고 어, 우리나라 기후도 점점 그 열대기후라고 하시죠.
네, 네.
그렇게 이렇게 좀 변해가는 것도 있고 예측할 수 없는 그런 기후대들이 막 형성되면서 작물들한테 영향이 아주 크게 오면서 수확률도 많이 떨어진다고 합니다.
음, 네.
저희 제품 열기쏙은 이런 고온기 때, 폭염기 때 혹은 장마철에 그 효과적인 그런 제품이고요.
음, 네.
어, 일단 기본적으로는 사종 복합 비료로 등록되어 있는 제품이고, 여기에는 천연물에서 추출한 그런 유효 성분들이 더 추가됨으로써 이런 열기에 대해서, 그런 폭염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
음, 아, 그럼 이게 효과랑 살포 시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 부탁드릴게요.
어, 간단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저희 제품에 들어있는 유효 성분 중에 하나는 그 사람들도 바르는 UV 차단제 있죠.
네.
그 선크림 같은 그 선크림에 들어가는 성분과 유사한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.
음,
그러다 보니까 저희 작물들 잎, 가지, 과육 표면을 이 성분이 붙어서 반 코팅 형태로 됩니다.
음,
그러면은 이 코팅되어 있는 성분들이 그 강한 자외선들을 다 차단해주고 반사시켜줌으로써 작물들이 이런 높은 그 자외선에 혹은 고온에 영향을 받는 걸 적게 줄여주고요.
네.
그리고 또 여기에 들어가 있는 제일 큰 기능 중에 하나가 어, 작물의 뿌리 발육에도 가장 효과적이라고 하는 겁니다.
음,
그러니까 폭염기 때 가장 안 좋은 게 비가 왕창 왔다가 다시 고온으로 올라갔다가 또 비가 왕창 왔다가 고온으로 올라갔다 하는 최근 몇 년간의 그런 날씨 때문에 이런 그 폭염기 때 작물들 피해를 많이 보는데요.
음,
이제 가장 큰 원인이 이런 비가 많이 오고 안 오고 하는 과정에서 뿌리들이 땅에 이렇게 정착되어 있는 그런 지지력들이 약해진다고 합니다. 아무래도 뿌리의 지지력이 약해지면 그 작물이 땅에서부터 이런 영양분들을 잡아가는 그런 능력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 작물도 연약해지고요.
음,
근데 저희 제품을 쓰게 되면은 이런 뿌리 발근력이 더 좋아지고 원근도 더 튼튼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장마철에서도 뿌리가 단단하게 땅에 박혀 있음으로써 어, 작물들에는 그 좋은 영향을 끼쳐주는 그런 제품입니다.
네. 음, 아, 그럼 그런 이제 성분으로 유브이 차단을 이제 해준다는 거죠?
네, 그 일단 일 차적으로 UV 차단을 하고 이 차적으로는 뿌리 발근, 뿌리를 튼튼하게 해주는 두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네. 장, 음. 아, 네. 그럼 그거를 이제 사용하실 때 UV 차단을 먼저 하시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좀 고온 피해가 있, 있으려고 할 때,
요즘에 그 이상 기후라는 게 제일 어려운 게 예측할 수 없는 기후라는 것에 있어요.
네. 음, 네네.
기상청의 정보를 믿을 수는 또 없잖아요.
음,
그래서 저희 제품은 제품을 사용하면 최소 이 주간의 기능을 발휘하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뭐 선제적으로 사용하셔도 좋고, 폭염기가 예비됐을 때 또 사용하셔도 좋고, 아니면은 뭐 좀 날이 뜨겁거나 장마가 좀 질 것 같다, 그럴 때도 미리 사용해 주시면 아무래도 작물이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준비 시간을 갖기 때문에 더 좋다고 할 수 있고요.
네. 네. 음, 네.
또 뭐 꼭 굳이 먼저 선제적으로만 쳐야 되냐, 이것도 아니고요. 그 날씨가 안 좋아지기 시작할 때쯤 그때 또 같이 사용하셔도 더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음. 아, 그럼 둘 다 써도 무방하시다.
네, 맞습니다.
네네. 농가에서 이제 쓰는 표현으로 데인 상황이라고 하시던데, 이제 그런 상황에서 살포해도 치료가 나 회복이 될까요?
어, 이 농가에서 표현하는 데인 거는 아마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. 그 잎이 검게 타거나 아니면 가지들이 약해지는 그런 현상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, 이미 이렇게 죽어버린 성분을 저희가 살린다고 하면 거의 그 신과 같은 영역이고요.
음. 네. <laughs> 네네.
저희 제품은 이제 작물이나 이런 그 과실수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뭔가 이런 그 영양을 보조해 줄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자기가 대응을 하고 여기에 적응하면서 더 잘 자랄 수 있게끔, 뭔가 좀 튼튼하게 자랄 수 있게끔 유도를 해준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저렇게 치료까지는 어렵지만 아마 회복에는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 네네. 그리고 이 제품을 쓸 때 혹시 같이 쓰면 안 되는 제품이 있거나 아니면은 또 주의사항 같은 거 있으시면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시죠.
음, 네, 알겠습니다. 그 농가에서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쓰시고 계시는 제품들도 있었고, 그 뭐 관행농업이라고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잡고 있는 그런 순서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. 제품 사용 순서들이.
네.
근데 저희 제품이라고 해서 또 저희 제품만 뭐 톡 튀어나와가지고 어떤 시기에는 저희 제품만 쓰세요, 뭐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. 저희 제품은 기존 제품들이랑 섞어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. 단지 그 동제품이나 구리 제품 같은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것들만 좀 피해 주시고요.
네.
그리고 아무래도 저희 제품에 대해서 효과를 좀 더 많이 보시려면 이른 새벽이나 아니면은 좀 서늘해지는 해질녘쯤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보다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
음. 음. 잘 알겠습니다. 오늘 자세한 설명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